안녕하세요. 조현식입니다. 오늘은 대통령이 누가 당선돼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요즘에 세상 소리는 굉장히 혼란스럽고 혼돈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듣고 잘 보고 잘 소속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정치가 누구를 뽑아야지 이 교회에 좋은 상황이 펼쳐지고 누구를 뽑지 말아야지 뭐 나라도 편해지고 교회도 좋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사실 전혀 상관없습니다. 전혀 상관이 없어요. 자, 왜 그런지 몇 가지 이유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세상 정치, 세상 소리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의 통치를 받는 사람이지 세상 소리에, 세상 정치에 통치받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세상 소리에, 세상 정치에 여기저기 휘둘린다면은 스스로 좀 돌아보셔야 돼요. 내가 세상에 통치받는 사람인가? 내가 세상 정치인의 통치를 받는 사람인가? 아니면은 예수님 말씀에 통치를 받는 사람인가? 그래서 누가 대통령 되든지 사실 전혀 상관이 없는데 내가 그러한 소리에 따라서 이리저리 막 흔들린다면은 내가 어디에 소속되어 있고 어디에 통치를 받는 사람인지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는 것은 사실 누가 정치인, 어떤 정치인이 대통령 되고 어떤 정치정당이 주도권 잡고 우리 신앙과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는 것은 그런 소리에 휘둘리지 말고 하나님 말씀의 통치만 받기를 부탁드립니다. 정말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이번 주에 저에게 한 형제님께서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음, 이탈리아를 여행하시다가 콜로세움 사진을 저에게 보내주시더라고요. 그 콜로세움 사진 설명해 주면서 여기가 예수님 믿는 성도님들이 찢겨서 죽은 장소라고 저희 사진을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그 사진 보면서 생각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아, 예수님 믿어가지고 사자에게 찢겨서 죽었는데 그 상황이 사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잖아요. 그런데 그 어려운 상황에서 믿음을 지켜냈구나. 그 죽음을 앞둔 그 상황에서도 믿음을 지켜냈구나. 그런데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고 이 그리스도교, 그리스도교가 로마의 국교가 되었을 때 사람들의 신앙이 열매가 더 맺혔나요? 아니에요. 사람들의 신앙은 더 떨어졌어요. 더 아래로 내려갔어요. 열매가 더 많이 맺힐 줄 알았는데 환경이 좋아지면 열매가 맺힐 줄 알았는데 열매가 더 사라졌어요.
아, 제가 그 사진을 보고 여러 가지 묵상을 해봤는데 환경과 상황이 신앙을 더 좋게 하는 게 아니구나. 또 추가로 환경과 상황이 좋아진다고 해서 교회가 더 성장하는 게 아니구나. 제가 그거를 깨달았습니다. 오늘날의 이 정치 이야기, 세상 소리에 좀 대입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어떤 정치가 교회에 유리하다고, 어떤 정치인이 친교회적이라고 교회가 더 성장하고 발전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더 성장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세상 환경, 세상 정치, 세상 소리와 전혀 상관이 없어요, 사실은. 그런데 마치 우리가 실제로 그것들의 통치를 받는 것 마냥, 그것들의 영향을 받는 것 마냥. 그런데 거기에 좌지우지돼서 흔들린다면은 세상 정치의 세상 소리에 통치받는 사람이겠죠. 그런데 크리스찬은 세상 환경이 어떻던 상황이 어떻던 거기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말씀 붙잡고 사자에게 찢겨 죽인 초대교회 성도님들처럼 어떤 상황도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어떤 정치인을 지지해야, 어떤 정당을 지지해야, 누가 대통령이 돼야 교회에 좋고 나라에 좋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우리가 신앙으로 고백하길 바랍니다. 성경으로 고백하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복음을 붙잡고 그 복음에 통치받는 사람들이 되어서 누가 대통령 되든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믿음의 길만 꿋꿋이 나아가는 사도행전 이십구 장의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